안녕하세요. 이번에 알려드릴 내용은 포토스케이프나 포토샵이나 어떤 디자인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배너를 만드는 과정을 이전에 알려드렸는데요. 이 만드는 배너를 내 블로그, 그러니까 여기서는 네이버 블로그를 의미합니다. 네이버 블로그, 내 블로그에 만든 배너 디자인을 적용하는 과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이 네이버 블로그에 내 배너를 등록하려면 우선은 만든 배너 이미지를 어딘가에, 온라인상 어딘가에는 올려놔야 하지만 그 올려놓은 이미지를 내 블로그에 연결을 시켜서 나타나게 해주는 기능이거든요. 근데 어딘가에 올려놔야 된다는데 그 어딘가는 내 블로그 자체, 여기 보시면 포스트 쓰기를 통해서 내 블로그에 내가 만든 배너 이미지를 올려놓는 거예요. 대신 이제 그거를 내가 올려놨다는 거를 우선은 알려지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올려놓을 때 배너를 등록한 포스트 쓰기를 할 때 비공개, 그러니까 즉 비밀글로, 그러니까 다른 방문자 분들은 내가 올려놓은 배너를 보지 못하도록 우선은 비공개로, 비밀글로 포스트를 등록을 할 거고요. 그렇게 비공개로 올려놨더라도 그 올려놓은 이미지를 위젯 등록이라는 곳이 있어요. 관리 기능 안에 그 안에서 이 포스트로 비공개로 올려놓은 이미지를 위젯 등록 안에서 연동을 시키면서 실제로 이 위젯으로 나타나는 배너는 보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보이게 되기 때문에요. 지금 이제 만든, 이미 만들어진 배너나 이게 있으면 우선 내 블로그에 포스트 쓰기를 하시면 돼요. 여기서 미리 보여드리면 본인 블로그에서 포스트 쓰기를 통해서 사진 기능, 여기 보시면은 내 블로그 화면의 예시인데요. 이렇게 사진 기능을 통해서 만든 배너를 올려놓습니다. 올려놓고요. 바로 올려놓은 소스를 복사해서 이제 준비를 하는 과정을 거치면 되는데요. 그 전에 혹시 이 만든 배너를 내 블로그에 어딘가에 표시를 했을 때 이 배너를 클릭하면 다른 사이트하고 연동되게 하고 싶으면 이 URL이라는 기능을 통해서 이 만든 배너를 클릭했을 때 넘어가게 하고자 한다면 넘어가고자 하는 사이트 주소를 이렇게 넣어 놓을 수도 있거든요.
넣고 나서 그 소스를 가지고 있는 원래 HTML 소스라는 게 있습니다. 이 소스를 복사해서 글을 등록을 완료한 다음에 레이아웃 위젯 설정이라는 곳에 가서 등록하는 과정을 거치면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영상으로 다시 설명을 드릴게요. 그래서 우리 이제 인터넷 화면이에요. 제 예시로 이제 블로그에 들어왔는데요. 블로그에서 포스트 쓰기를 먼저 하겠습니다. 왼쪽에 보시면 포스트 쓰기, 각자 블로그에 포스트 쓰기를 누르시면 되고요. 포스트 쓰기를 누르시게 되면 글 작성하는 화면이 보입니다. 그래서 게시판이나 배너는 제목은 상관없는데요. 그래도 혹시 나중에 찾으려면 이름을 한번 넣어보고요. 왼쪽에 보시면은 사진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사진을 클릭해서 만들어 놓은 배너를 이제 등록하겠습니다. 여기 상단에 내 PC 누르시고 혹시 만들어 놓으신 배너를 이제 찾아야겠죠. 제가 아까 이전에 만들어 놨던 배너 중에서 하나를 제가 고르겠습니다. 고르고 열기. 다 하셨으면 하단에 올리기 눌러주시면 이렇게 이제 배너가 글쓰기에 등록이 됐어요. 이대로 그냥 이미지만 바로 보이는 걸로 하시려면 게시글 등록을 이제 확인하면 되는데요. 혹시나 이거를 눌렀을 때 이 사이트를 들어가게 하고 싶다면 요거 하나만 더 추가하시면 됩니다. 이거는 선택사항이에요. 하실 필요가 있으면 하시고 그렇지 않으면 그냥 2단계를 건너뛰어도 됩니다. 근데 이 연동될 사이트가 있다면 이렇게 드래그를 하셔야 돼요. 이미지를 드래그, 글씨 드래그 하듯이 드래그를 하시고 오른쪽에 보시면 도구상에 링크라는 게 있어요. URL. URL을 클릭을 하시고 여기에 원하는 사이트 주소를, 저도 원래 배움나라 사이트가 있거든요. 이렇게. 이거는 각자 주소는 다를 거겠죠. 만드신 배너하고 연동된 주소를 해주시고 적용 버튼을 누릅니다. 누르면 이게 지금 적용이 된 거거든요. 이제 요거를 등록하기 전에 오른쪽 아래에 보시면은 Edit, HTML 이렇게 있는데요. Edit는 현재 표시되는 화면이고 이 배너를 등록한 이 이미지가 가지고 있는 소스가 있어요. 소스를 복사해서 이제 등록하는 과정에서 붙여넣기를 하셔야 되거든요. 여기 HTML을 누르신 다음에 현재 컴퓨터가 인식하는 이 소스라는 부분이 있어요. 이 소스를 맨 앞부터 아니면 맨 마지막이나 맨 앞에서나 시작을 하셔서 다 드래그를 해주세요.
네. 아니면 컨트롤 A를 누르셔도 다 이렇게 선택이 돼요. 그리고 오른쪽 버튼 눌러서 복사를 해주시면 돼요. 또는 컨트롤 C 눌러서 복사를 해주셔도 됩니다. 이 컴퓨터가 원하는 이 소스를 복사만 하셨다면 다시 뭐 edit 이런 걸 안 누르셔도 되고요. 하단에 설정 정보라는 공개 안에서 이제 비공개, 이 등록한 배너는 우선 안 보이게 해놓는 게 훨씬 좋거든요. 나만 볼 수 있게 비공개를 해놓고 하단에 확인 버튼을 눌러서 포스팅을 완료를 합니다. 완료를 하게 되면 본인이 본인 블로그에서는 이 포스팅 쓴 게 보여요. 근데 잘 보시면 여기 배너라는 글씨 옆에 잠금 장치가 되어 있는 것이 비공개로 해놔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내 블로그에 방문했을 때는 이 부분은 안 보이게 돼요. 결론은 여기에 올려진 이 이미지가 뭐 왼쪽이나 오른쪽 뭐 상단에 어딘가에 배너로 이제 표시하게 될 텐데요. 이렇게 올려놓은 이 이미지를 이제 위젯으로 등록하는 과정, 실제로 배너를 보이게 하는 과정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거는 이 포스트 쓰기 옆에 관리를 누르셔야 돼요. 관리를 클릭을 하시면 블로그의 기능을 변경하는 곳이 있어요. 여기에 두 번째 꾸미기 설정 영역 안에 레이아웃 위젯이라는 게 있어요. 레이아웃 위젯을 클릭하시면 이미 블로그를 운영하시는 분이라면 여기는 좀 해보셨을 텐데요. 여기에서 오른쪽 아래로 쭉 내려가시면 위젯 직접 등록이라는 게 있습니다. 여기에서 내가 만든 배너를 직접 등록을 해서 나타나게 하는 곳이에요. 위젯 직접 등록을 클릭하시면은 화면과 같이 나옵니다. 그리고 위젯명 나오거든요. 위젯명은 하나의 라벨처럼 되어 있는 거라서 나만 알아볼 수 있는 단어로 배너라고 하셔도 되고, 저 같은 경우는 배움나라를 배너를 만들었기 때문에 배움나라 이렇게 명칭을 부여해 놓으셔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랫부분을 클릭하셔서 아까 우리 복사한 거 있죠? 소스 HTML 그걸 여기다가 붙여 넣을 거예요. 그래서 오른쪽 버튼 눌러서 붙여넣기 또는 컨트롤 V 하시면은 아까 이미지 올리면서 소스 복사했던 부분이 여기에 들어갑니다. 이제 하단에 다음 버튼을 누르시면 이렇게 등록될 거라는 거를 보여주고 있어요. 이렇게 나중에 표시가 됩니다 라고 보여주고 있고요. 잘 나타난다면 아래에 등록 버튼을 누릅니다.
정상적으로 반영되었습니다. 라고 이렇게 나왔고요. 이렇게 나오면 어디에 뭔가 표시가 되냐면 오른쪽 그 위젯 직접 등록에 보시면은 이렇게 우리가 방금 만든 배움나라, 그러니까 요 위에 건 이전에 제가 만든 거고요. 방금 만든 거는 이렇게 배움나라 이렇게 체크가 되어 있어서 만들 때마다 이렇게 새로운 배너가 등록이 돼요. 그리고 오른쪽에서 이렇게 등록이 되고 표시가 되어 있다면 화면에 보시면 왼쪽 실제로 내 블로그에서 보여지는 이 모습이 있어요. 여기에서 이렇게 배너라는 배움나라라는 배너가 등록이 돼서 이 위치에 보일 겁니다 라고 되어 있거든요. 저는 이게 너무 아래에 있어서 위치를 좀 바꿔볼게요. 아이고, 네, 이 배움나라 이제 자꾸 누르면 이렇게 내려가더라고요. 아무튼 안 내려가게 얘를 잡고 위로 좀 올려서 제가 카테고리 밑에 부분에 한번 배치를 바꿔봤어요. 여기 카테고리 밑에 배움나라로 이렇게 위치를 변경했으면 맨 아래에 내려가셔서 적용을 눌러서 반영을 맞춰야죠. 적용 버튼을 누르시면 적용하시겠습니까? 확인을 누르시고요. 한번 볼까요? 확인을 눌렀더니 제 블로그에 이 가운데 보이는 거는 비공개로 한 배너라서 실제로 안 보이는 거고요. 위젯 등록을 해서 넣은 배너는 이쪽에 있어요. <laughs> 이렇게 내가 원하는 위치에 배너를 넣었어요. 다른 것들도 뭐 배너처럼 이렇게 보이는 것들도 많지만 이렇게 하나 넣으시고 또 필요하면 이런 과정을 다시 반복하면서 여러 개 배너를 넣을 수가 있고요. 제가 이 배너를 클릭했을 때 아까 이 배움나라 사이트로 연동됐으면 좋겠다 해서 링크 설정한 게 있거든요. 그거를 누르면 나오게, 이 배너를 누르면 이렇게 배움나라가 나오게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선택사항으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내가 만든 배너를 내 블로그에 등록하는 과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